하늘도 맑고 햇살은 따사롭고 정말 화창한 날씨였는데요. 제가 뭔가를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뭘까요?
오.
<laughs> 자, 오늘 한글날을 맞아서 이거 중구 문화의 거리 외솔 한글 한마당이 펼쳐지고 있는데 오늘 제가 체험을 좀 해봤어요.
정답, 대로박도.
저도 이게 뭔가 하고 한참 로또 대박!
로또 대박!
로또 대박이군요.
보이시나요? 오늘 곳곳에서 이렇게 한글날 체험들이 펼쳐지고 있다니까 오늘 저와 함께 가보시죠. 로또 대박! 자, 울산 중구 원도심과 외솔 기념관이 한글의 아름다움으로 물들었습니다. 우리 한글을 재밌게 즐기고 또 한글에 대한 고마움을 느낀 시간, 한글학자 최현배 선생님의 탄생 128도를 맞아 열린 외솔 한글 한마당으로 함께 가보시죠. 지난 주말 외솔 최현배 선생님의 숨결을 느껴볼 수 있는 행사가 울산 중구 곳곳에서 펼쳐졌습니다. 올해는 3년 만에 대면 행사로 열려서 다양한 체험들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얼굴을 마주하며 함께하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맞아요.
곳곳에는 다채로운 작품들도 전시가 됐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눈길을 끈 건 국제 문자 포스트 전시였는데요. 야, 여기 지금 한글로 그림을 만들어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놨어요. 진짜 한글은 과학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글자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걸 그림체로 완성을 시켜서 이렇게 작품으로 탄생한다는 게 너무 멋있네요. 다양한 색깔을 지닌 세계 각국의 작가들이 참가한 국제 문자 포스트전. 한글을 비롯한 세계 각국의 다양한 문자를 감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수준 높은 작품도 많이 전시돼 있더라고요.
오히려 요새 트렌드에 맞게 화려하면서도 좀 공간, 지각 능력을 살린 그런 분위기가 눈길을 끌었어요.
평소 써보기 힘든 붓글씨도 쓸 수 있었는데요. 붓을 잡고 한 글자씩 정성스레 써보는 우리 한글. 특히 아이들에게 더 신기한 즐길거리였습니다. 과연 어떤 단어를 썼을까요?
요새는 정말로 접하기가 어렵잖아요. 아이들은.
그럼요. 우와. 우와. 근데 잘 쓰죠?
짠!
아이즈원.
아이즈원이라고 쓴 건데 그냥 제가 요즘에 좋아하는 걸그룹 쓴 거예요.
<laughs>
기분 좋아요.
여기 외솔 한마당이 여기 펼쳐진다고 해서 애들에게 이제 한글에 대해서 소중함을 알려주고 싶어가지고 이제 <laughs> 나오게 됐습니다.
와서 체험도 많이 마련되어 있는데 해보시니까 어떠신가요?
다양한 체험이 엄청 많이 마련되어 있고 날씨도 너무 좋아서 네, 너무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자, 올해 대면 행사로 전환되면서 프로그램은 풍성해졌습니다. 거리 퍼레이드부터 올해 처음 신설된 한글 가곡 경연대회, 그리고 세계적인 행사로 확대된 국제학술대회까지 정말 다양한 행사들이 펼쳐졌어요. 우리 친구 외솔 최현배 선생님 알아요?
네.
어떻게 알아요?
학교에서 외솔 최현배 선생님에 대해서 배우고 외솔 최현배 생가도 가봤어요.
이야.
한글을 지켜주시고 이렇게 한글이 사라지지 않게 도와주신 분이에요.
아유, 기특해라.
자, 울산이 낳은 한글학자 최현배 선생님은요, 한글 보편화에 앞장선 울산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일제강점기 우리말을 지켜내며 한글을 우리 삶에 정착시킨 분이신데요. 한글학자 주시경 선생님으로부터 배운 한글을 평생 한글 연구와 보급에 힘써왔습니다.
네.
이렇게 외솔 최현배 선생님은요, 이 뜻을 기리기 위해서 울산에서 해마다 외솔 한글 한마당을 열어 한글의 위대함을 많은 이들에게 알리고 있어요.
국가 쇠망의 원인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그 속에 있다.
에헴, 암행어사 출두요.
<laughs>
동원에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이 외솔 한글 한마당은 중구 문화의 거리에서도 열리지만 이곳 동원에서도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함께 하시지요. 암행어사 출두요!
자, 동원에서는 울산에서 문해교육을 받고 계신 어르신들이 참여하는 한글 글솜씨 뽐내기 대회가 진행됐습니다.
음.
과거 급제의 현장이네요.
그쵸?
여러분들의 실력을 뽐내주시고 달 하늘만큼 늘 높아지십시오. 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한글로 시를 써보거나 일기를 쓰면서 자신의 생각을 글로 옮기는 시간이었는데요.
오.
한글이란 우리가 살아가는데 너무 소중한 우리 역사적인 그런 세종대왕께서 우리 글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그래서 아직까지 뭐 한글을 다 익히지 못한 분들도 많다라고 들었어요. 근데 한글을 배움으로 인해서 우리가 세상을 참 밝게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꾹꾹 눌러 쓴 글에는 어르신들의 순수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뒤늦게 배우고 익힌 한글이라 더 소중하게 느껴지셨을 텐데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렇죠?
그럼요.
아유, 정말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이 가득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소박한 마음이지만 우리가 더욱더 밝은 세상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감대를 만들어서 우리가 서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화의 거리만큼 떠들썩한 곳이 또 있었습니다. 이곳이 바로 외솔 선생님에 관한 모든 기록이 담긴 외솔 기념관인데요. 여기서도 다양한 행사들이 열렸어요.
음.
일단 코로나 이후에 이렇게 외출을 해서 또래 친구들 만나서 활동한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또 아이도 주변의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지 관찰을 하면서 하는 것 같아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이를 데리고 나온 가족 단위 관람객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놀이처럼 한글을 접근할 수 있는 체험들이 많아서 아이들에게 더 친근하고 재미있는 장소였습니다.
한글을 막 배우는 아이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현장인 것 같아요, 또.
아이들이 너무 즐거워해서 좋고요. 일단 이런 체험 공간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여러 가지 체험을 하면서 좀 더 한글이랑 쉽게 좀 친해지는 것 같아요.
네, 햇살 좋은 가을 날씨에 일단 야외로 나와서 즐길 수 있다는 게 행복해 보였고요. 또 아이들은 다양한 한글 체험을 통해서 이 사랑을 키워나갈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럼요.
이미 뭐 알고 있는 단어도 있을 거고 또 우리 친구들이 여러 가지 체험 부스에서 활동을 하면서 덩달아 신이 났는데요. 우리 아이들 표정을 보니까 정말 재미있게 시간을 보내고 있더라고요.
어머. 아유.
목걸이도 만들고 배지도 만들고 팔찌도 만들어서 기분이
<laughs>
저렇게 만들기에도 한글이
좋았어요.
더 재미있고
참 예뻐요.
맞아요.
더 많은 거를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어떤 걸 좀 배웠어요?
한글이랑 만들기를 좀 배웠어요. 외솔체험대 선생님 최고!
아유.
자, 외솔 기념관 전체가 아이들의 놀이터나 다름이 없었는데요. 우리 한글에 대한 고마움을 느껴보고 한글 사랑도 쑥쑥 키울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전 처음 왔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게 있는지를 이제 너무 늦게 알아서 좀 아쉽긴 한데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laughs> 어.
이렇게 다 같이 많이 이렇게 활용할 수 있고 한글에 대해서도 좀 배울 수 있는 것 같고 애들이.
밑에 안에 기념관도 잘 돼 있고 아기가 좀 자연스럽게 한글을 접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행사 없을 때도 두고두고 많이 자주 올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 외솔 기념관에는 최현배 선생님의 한글 사랑과 선생님이 한글을 지켜가기 위한 노력들이 상세히 기록해 있는데요. 우리 아이들 손잡고 찾으면 더없이 좋을 학습의 장입니다.
약간 외국어보다는 한글은 되게 그냥 따뜻한 느낌? 네, 왜냐면 여러 가지 뜻을 또 가지고 있는 게 한글이다 보니. <laughs>
한글날 외에도 이제 외솔기념관은 계속 운영이 되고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울산 분들께서 더 많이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글 많이
사랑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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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외국어, 뭐 정체 모를 줄임말 등이 사용이 많아지고 있잖아요. 우리에게는 소중하고 아름다운 한글이 있습니다. 한글학자 외솔 최현배 선생님의 깊은 뜻을 되새겨보면서 한글을 더 아끼고 사랑해 주시길 바랄게요.